심플한 디자인으로 친근함을 담고 특별한 기술력으로 편리함을 더하며 새로운 혁신을 통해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주식회사 천경. 천구백칠십구 년 청경화학공업으로 시작한 여정은 천구백구십육 년 주식회사 천경으로 이름을 변경하고 각종 인증서 취득과 수출탑 수상 등 수많은 도전과 성공, 그리고 성장을 반복하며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화장품 포장재 분야에서 세계 최초의 혁신을 목표로 형태와 기능을 갖춰 편리하면서도 실용성이 있는 최고의 제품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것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런 알앤디를 통하여 스킨케어, squeeze bottle, heavy blow bottle, 토틀, 쿠션 컴팩트 등 다양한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으며 친환경의 감성까지 더한 패키징 기술, 소재의 다변화와 맞춤형 공정을 통해 창의적인 패키징 혁신을 이뤄냈습니다. 기획부터 출고까지 제품을 생산하는 모든 과정을 원스톱 프로세스로 해결하여 최상의 품질을 보장하고 국내 및 글로벌 시장에서 창의적인 혁신성과 최상의 품질을 인정받아 건강과 아름다움을 책임지는 리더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환경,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책임 있는 혁신을 이끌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투명하고 공정한 경영을 통해 신뢰를 쌓습니다. 세상을 더 아름답고 건강하게 변화시키는 기업, 주식회사 천경.